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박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암의 씨앗이라고 흔히 불리는 만성위축성위염 그리고 장상피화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성위축성위염이란 위장의 반복적인 염증으로 인해서 위장의 가장 안쪽에서 소화액을 분비하는 점막이 얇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장상피화생이란 마찬가지로 위에 염증이 지속이 되면서 세포의 일부가 소장이나 대장의 세포 모양으로 변환이 된 것을 말합니다. 만성위축성위염이나 장상피화생으로 진단받았을 경우에는 위암으로 갈 확률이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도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불안해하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다고 막상 뾰족한 치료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고 정기적인 내시경 추적 검사, 그 다음에 증상에 대한 대증 치료만을 하기 때문에 불안해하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만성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명확하게 밝혀져 있는 바는 없고요. 헬리코파일로리 감염으로 인한 지속적인 염증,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추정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럼 이 만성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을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할까요? 한의학적으로는 이를 담적병의 범주로 보고 치료합니다. 음식물이 위장에서 오래 정체돼서 음, 부패가 되면서 여기서 발생한 독소가 위장의 점막과 외벽 사이의 공간에 오랫동안 쌓여서 굳어지는 것을 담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담적은 위장의 연동운동을 방해해서 음식물이 위장에 오래 머물게 해서 위염의 근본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담적을 제거해주고 위장이 쉽게 이야기하면 딱딱하지 않게 부드럽게 잘 연동운동을 해서 음식물을 내려보내서 지속적인 염증의 가능성을 없애주고 위장의 점막에 재생될 시간과 여유를 주는 것을 한의학적에서는 담적병을 치료하면서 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사항은 첫 번째, 짠 음식, 맵고 기름진 음식 등 위장 점막에 직접적으로 자극이 될 수 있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두 번째, 주 삼 회, 회당 삼십 분 이상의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통해 위장을 잘 움직여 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평소 본인에게 잘 맞는 취미 생활을 찾아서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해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위장은 보기보다 매우 연약하고 민감한 조직입니다. 지속적으로 쌓인 스트레스는 위장의 움직임을 떨어뜨려서 위염의 원인이 되고, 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만성 위축성 위염을 거쳐서 장상피 화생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